아, 그리고 여기는
아, 볼가스 넘어갔어요!
아, 이거를 넘어가네요.
장현진! 네.
95번 김재현 선수.
장현진 선수를 넘어간 모습입니다.
장현진 선수가 코너 돌면서 약간 안쪽에 공간을 두고 넓게 도는 거를 진짜 이런 게 흔치 않은데 그 빈틈을 보자마자 쑥 들어왔어요.
네. 자, 오늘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김재현 선수인데 장현진 선수를 넘어갔습니다.
장현진의 방패가 좀처럼 뚫리는 경우가 없었는데 김재현 선수 입장에서는 오래 참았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이 아, 여기서
아, backmarker가 있었어요. 지금 backmarker 때문에 약간 주춤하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네, 뭔가 주춤하는 사이에 그 틈을 타고 김재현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한 랩
아, 조항우 선수 실수했습니다.
흔들렸죠? 이러면 안쪽 95번 김재현!
열렸어요, 열렸어요.
95번 김재현!
김재현.
붙었죠? 붙었죠?
자!
약간의 접촉.
아, 이 충돌했을 때 머리를 아직 계속 내밀고 있죠. 95번 김재현!
자, 그렇습니다. 김재현 끝까지 막아내는 인코스.
김재현의 95번이 안쪽으로 더 파고듭니다. 김재현 선수의 95번! 조항우의 10번 뒤쪽 비교!
자, 다음 코너 조항우와 인코스.
안쪽 안쪽!
아, 김재현!
아, 밀려났어요.
이게 밀립니다. 95번 김재현!
그러나 다시 들어왔고요. 오히려 지금 다른 선수들이 조항우 선수 바깥쪽에 또 있거든요.
자, 김재현 다시 한번 자리를 차지하면서 인코스를 차지합니다.
아, 사고 복귀 능력이 대단합니다.
자, 대단합니다.
바깥쪽으로 완전 밀렸었는데요.
아!
끝까지 싸우고 가는데요.
도리어 조항우를 밀면서 위로 옵니다. 95번 김재현!
자기가 당한 거 똑같이 복수했어요.
자, 그렇습니다. 같은 상황에서 펼쳐지고 말았습니다.
이러면서 81번 정현진에게조차도 자신의 순위를 압박당하고 있습니다. 10번의 조항우 뒤쪽으로 밀립니다.
자, 아트라스 BX 예년과는 다른 모습이에요.
자, 김재현 대단한데요. 그거 버텨내고 그 밖에까지 나갔다가 다시 한번 자리를 차지하는 모습입니다.
완전 나갔을 때는 이거 순위가 상당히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만한 그런 이탈이었는데 바로 들어왔어요.
네.
그렇죠. 거기는 포장도로가 완벽한 포장도로가 아니에요.
자, <laughs> 대단한 모습이다.
거기를 <laughs> 달려가지고. 그리고
자, 타이어 상태 굉장히 안 좋습니다. 조항우 선수.
예, 조항우 선수 그리고 차체 보시면 아, 뜯겨 이게 저게 사실 껍데기뿐이 끝끝내.
자, 막판에 김재현!
그리고 선두
95번 김재현 되나요?
마지막 코너 지나서
끝까지 한번 밀어붙여 보는데요.
아, 이거 마지막 코너네요.
자, 김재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자, 한 번 더! 마지막인가요? 안 돼요, 여기는.
아!
자, 83번 김종근 1위로 들어왔습니다만 95번 김재현의 마지막 역주, 야나기다 마스타카의 8번이 3위, 이대유제 7번이 4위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김준구 선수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저기서 저렇게 붙을 줄은.
야, 막판에 김재현 선수 한번 진짜 칼을 끝까지 한번 빼서 베보려고 한번 하는 상황이었습니다.